국립국회도서관은 국회에 속하는 일본에서 유일한 국립도서관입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확신에 서서 헌법에 맹세하는 일본의 민주화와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것을 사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국립국회도서관은 전쟁 전 제국의회의 기조건 중의원의 도서관과 문부성 산하에 설립된 제국도서관 두 곳을 계승하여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당초에는 구 아카사카 이궁의 가청사에서 개관했지만 시설 정비를 하여 천구백육십팔 년에 나가타초에 도쿄 본관이 완성되었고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신관을 증축했습니다. 이천 년에는 구 제국도서관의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도쿄 우에노의 국제어린이 도서관이 개관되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교토부 세이카초의 간사이관도 개관했습니다. 국립국회도서관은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 네 가지 기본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 역할로는 국회 활동 보좌, 자료 및 정보의 수집, 정리, 보존, 정보 자원의 이용 제공, 각종 기관과의 연계 협력입니다. 국회 활동을 보좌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역할이며 국회의원의 입법 활동에 기여하기 위해 국정과제에 관한 조사 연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발행되는 모든 출판물의 납입을 의무화하는 납본 제도를 비롯하여 다양한 수단으로 자료 정보를 폭넓게 수집하여 정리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용자가 필요한 정보를 입수할 수 있도록 이러한 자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내외 다양한 관련 기관과 연계 협력함으로써 지식문화의 기반을 한층 높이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립국회도서관은 도쿄 본관, 간사이관, 국제어린이 도서관 세 개의 시설이 하나가 되어 이러한 기본적인 역할을 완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부처 및 최고재판소에 설치한 지부도서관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서적, 잡지, 신문 등 소장 자료 수는 약 사천육백만 점에 달합니다. 이러한 자료는 관내에서 열람하실 수 있으며 자료의 상태에 문제가 없으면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경유의 자료 복사 신청이나 디지털 자료의 열람 등 방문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점 소장 자료 중 약 이백팔십만 점의 자료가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이 중 저작권법상의 문제가 없는 자료는 국립국회도서관 디지털 컬렉션에서 인터넷을 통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회의 디지털화, 네트워크화의 가속화에 따라 정보 자원과 지적 활동을 연결하기 위한 대처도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모든 이용자에게 다양한 정보 자원을 제공하는 유니버설 액세스의 실현을 목표로 인프라인 국가 디지털 정보 기반의 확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국립국회도서관의 직원은 다양한 형태로 이러한 대처에 힘쓰고 있습니다. 국회 활동 보좌. 국립국회도서관에는 국회 활동을 보좌하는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国会議員からのご依頼を受けて、国政課題に関わる調査・回答を行っています。職員の専門的知見と豊富な情報資源に基づき調査を行い、国会議員に対して報告書の作成や対面での説明を行っています。国会で議論となることが予想される問題について調査研究を行い、分かりやすくまとめた刊行物の提供もしています。
간행물은 홈페이지에서 공개하고 있으며 국회의 회의록과 법령에 관한 데이터베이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迅速かつ的確な情報提供により、国会の活動を補佐していきます。
자료 및 정보의 수집, 정리, 보존. 국립국회도서관은 납본제도에 근거하여 국내에서 발행되는 도서나 잡지 등의 출판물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서적, 잡지, 신문과 더불어 씨디, 디비디 등의 전자출판물이나 지도 등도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 외 기증 구매나 국제 교환과 같은 방법으로도 자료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연간 들여오는 총 자료수는 약 칠십만 점입니다. 수집한 자료는 제목이나 저자 등의 정보를 기록하여 서지 데이터를 작성합니다.
이용자가 원하는 자료를 검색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입법조사나 레퍼런스 서비스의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정확한 서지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집한 자료는 보존하기 적합한 환경의 서고에 모아 변형이나 파손이 있는 자료는 필요한 보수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이용자를 위해 둘도 없는 문화적 자산인 소장 자료의 연구적 이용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자료의 이용과 보존 모두를 도모하기 위해 자료의 디지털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デジタルデータの提供により、資料原本の劣化を防止するとともに、閲覧の利便性向上を図っています。資料の検索や機械学習などでも活用できるよう、画像データの全文テキスト化にも取り組んでいます。
전자서적 등 인터넷으로 출판 공개되는 온라인 자료 및 웹사이트의 정보도 수집 보존하고 미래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国立国会図書館は、より多くの方により多くの資料をご利用いただけるよう、これからも着実にデジタル化を進めていきます。
정보 자원의 이용 제공. 도쿄 본관, 간사이관, 국제어린이 도서관의 세 개 시설에서는 소장 자료의 열람이나 복사, 레퍼런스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ここでは科学技術・経済分野のレファレンスを行っています。わからないことがありましたらいつでもお声掛けください。豊富な所蔵資料や情報資源を活用して、利用者や図書館からの問い合わせに回答したり、資料を調べるときに役立つ情報をインターネットで発信したりもしています。そして特色ある所蔵資料の魅力を伝えるため、わかりやすい解説を加え、インターネットで公開する電子展示会を作成しています。来館での利用に加え、来館しなくても利用できるオンラインサービスやコンテンツがたくさんありますので、ぜひご活用ください。
간사이관은 외국 잡지, 아시아 언어 자료, 박사 논문 등을 소장하며 방문 및 원격 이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편 도서관 협력 사업이나 전자도서관 사업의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 수장시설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는 새로운 서고동이 완성되었습니다.
関西間の図書館協力事業として、ユニバーサルアクセスの実現の一端を担う読書バリアフリーの推進にも力を入れています。視覚障害その他の理由で通常の活字の印刷物の読書が困難な方向けに、バリアフリー対応の資料の収集、検索、提供サービスを行っています。
にひゃくななじゅうななページ、日本盲人用点字の起源。
国立国会図書館や全国の図書館等が制作した点字や音声、テキストデータなどを視覚障害者等の方や図書館にインターネット経由で提供しています。障害のある方も利用しやすい資料の充実、アクセスしやすい環境づくりを進め、より広く多くの方が利用できる情報資源の提供に努めていきます。
각종 기관과의 연계 협력. 국립국회도서관은 국내외 다양한 관련 기관과 연계 협력하고 있습니다. 국제도서관연맹 등 국제회의의 참가 및 외국 도서관과의 교류, 그리고 국내 도서관 직원을 위한 연수회 개최 등 지식문화의 기반을 풍부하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国立国会図書館は、図書館や博物館、美術館など幅広い分野のデジタルアーカイブと連携して、さまざまなコンテンツを検索、閲覧、活用できるプラットフォーム、Japan Searchのシステムを運用しています。Japan Searchでは、資料の種類や分野といった垣根を越えて、本や文化財、メディア芸術などデジタルアーカイブにある多様なコンテンツを活用することができます。魅力あるコンテンツと出会えるプラットフォームとして、教育や研究、ビジネスなどさまざまな分野でご利用いただけます。
그 밖에도 많은 기관과 연계한 데이터베이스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동도서 전문 도서관으로 국내외 아동서적을 수집, 보존, 제공하고 어린이들의 독서와 관련된 활동을 실시하는 국제어린이 도서관. 천구백육 년에 지어진 제국도서관의 건물의 정취가 남아 있습니다.
子どもの本は世界をつなぎ、未来を開くという理念のもと、子ども向けのイベントや児童書に関する展示会、講演会などを通じて、読書や図書館に親しむきっかけを提供しています。上野にある文化施設をはじめ、国内外のさまざまな機関と連携し、すべての子どもたちが読書に親しめる社会の実現を目指して活動しています。
국립국회도서관은 국회의 국정심의를 보좌하는 기관으로서 그리고 일본 유일의 국립도서관으로서 앞으로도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 나가겠습니다.